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염려와 근심, 수많은 불안감, 그것들은 아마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나의 기대와 나의 것들, 그것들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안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안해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인간적인 모습들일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땅에 살아갈 때 그러한 불완전한 심리를 안고 살아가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은 세상에 있는 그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 중심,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안고 살아가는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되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염려와 걱정, 근심이 아닌 바로 평안이다라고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여 주셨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평안입니다. 그 평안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안에서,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안고 살지 못합니다. 예수 없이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에는 계속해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뭐 예수 믿는 자들에게도 이 문제는 동일하게 일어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안고 살아가는 자들, 예수를 믿고 사, 살아가는 자들은 그러한 환경과 상황들이 터졌을 때 그들의 대처법이 달라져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다니엘서, 다니엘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 그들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는 번민하며 살아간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번민한다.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아멘.
오늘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을 다스린 지 이 년이 되었습니다. 나라를 다스린 지 얼마 안 되어서 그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걱정도 있고 근심도 있었을 것입니다. 뭐 한 일 년 정도의 허니문도 다 지났을 테고 왕이 돼서 좋았을 그러한 기분도 다 지나갔고 이제는 나라를 다스리려고 할 때 잘 다스려야겠다라는 그러한 열정과 자신의 기대가 있어서 그의 생각 가운데는 수많은 일들이 주변에서 환경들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마음이 번민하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번민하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마음에 어지러움이 있는 거예요. 마음의 어지러움이. 뭔가 혼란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가 마음에 그 번민을 하는 것, 이 번민하는 것에 그 이유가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좀 전에 읽었던 말씀에 보면은 꿈을 꾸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였다라고 설명합니다. 그가 마음에 번민하게 된 것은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꿈을 꿈에 꿈을 꾸게 된 것. 여러분들 현대인들이 살아갈 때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안고 있는 질병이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어, 우울증이에요. 우울증. 그리고 우울증 말고 또 다른 질병인데 그것이 바로 불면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을 앓고 살아가고 또 그로 인해서 불면증을 앓고 살아가는데 오늘 느부갓네살 왕이 가지게 된 한 가지 질병이 있는데 이것은 바로 불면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그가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져서 그가 불면증을 갖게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불면증이란 무엇입니까? 정상적인 수면을 취하지 못하여서 생기게 되는 불규칙한 잠자리의 습관, 수면 장애가 바로 불면증이죠. 여러분, 불면증을 안게 되고 살아갈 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일상이 무너집니다. 그의 삶이 정상적인 삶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에 대한 원인으로는 환경의 변화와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있죠. 그가 나라를 다스리면서 바벨론이란 제국을 다스리면서 이 년 차 되는 그 시간에 그에게 찾아왔던 환경의 변화, 어떤 심리적인 변화, 스트레스, 그 많은 것들로 인해서 그는 이 불면증을 얻게 되었다라고 저는 판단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꿈을 꾸는 사람이었어요. 꿈을 꾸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일 절에서 나온 꿈을 꾸고 이 꿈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원어를 살펴보니까 할로모트라는 단어, 이게 복수형으로 사용된 거예요. 원래는 할롬이라는 단수형인데 꿈이라는 단수형이 할로모트라는 복수형으로 사용되었어요. 그렇다면 그가 꿨던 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일회적인 꿈이 아니고 그의 삶에 규칙적으로 반복적으로 연속적으로 드러났던 꿈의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죠. 오늘 느부갓네살은 꿈을 꾸는 거예요. 매일 밤 꿈을 꾸는데 같은 꿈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그의 삶 가운데 그에게 그의 삶을 덮었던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다고요? 번민한 거예요. 근심한 거예요. 염려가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게 뭐지? 자고 일어났더니 꿈이 생생히 기억나, 기억나는 거예요. 그런데 내일도 내일 모레도 어제와 동일하게 이것들이 반복되어지는 자리가 어떻게 해요? 그의 삶에 질병, 불치병을 안게 하였던 그런 불면증을 갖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의 어지럼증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고 오히려 그의 삶의 질이 떨어지는 그러한 고통이 일상의 무너짐을 그는 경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어떠한 생각들이 들었습니까? 어떻게든 이것들을 그는 해결해 보고자, 그가 마음에 어지럽고 마음이 번민하여서 잠 못 이루는 이것을 해결하고자 그는 노력하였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불면증의 시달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질병이 우리를 덮을 수도 있습니다. 왜죠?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물론 하나님 믿어도 불면증에 시달릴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을 영적으로 이해한다면 우리에게 주시는 불면증은 하나님 중심에서 살아가지 못할 때 주어지는 염려와 걱정, 근심, 이것들이 더 크다라는 것들을 말하여 주는 것입니다. 오늘 느부갓네살 왕이 대제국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없는 이 고통의 자리에 서는 것, 그가 번민하는 것, 그의 마음이 어지러움에 끌려다니는 것, 그러한 왕이라는 정체성의 무기력함을 안겨주는 이 질병과도 같은 이 불면증, 이 번민, 그것은 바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육신 가운데 가장 크게 찾아오는 무기력함이었다라는 사실을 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번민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러한 번민 속에 빠져들 때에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없이 살고 있진 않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모습으로 내가 세상에 거하지 않나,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지 않나, 세상에 너무 열심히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 하나님이 내게서 잊혀져 있진 않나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첫 번째 모습, 우리는 번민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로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에는요, 사람을 찾게 됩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 이후에 이 절 말씀에 보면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아멘.
자신이 안고 있던 그 불면증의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가 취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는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들을 불렀습니다. 바벨론 땅에 거하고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부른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라고 하면 그냥 점 보는 사람, 무술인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 이 시대적인 고대 근동의 이러한 자들은요, 어느 정도 나라에서 지혜자로서 알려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왕이나 어떤 나라의 것들을 끌어가는 사람들이 지혜가 필요할 때는 이러한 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물어봤던 것이죠. 그 박수와 술객 이런 사람들은, 특히 박수는요, 천체를 관측하여서 점을 치는 점성술사들이었습니다. 하늘의 천체를 보고 별에, 별을 보고 달을 보고 해를 보고 그것들로 무엇을 말하는지를 쫓았던 사람들이 박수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한 점성술사들이었죠. 그리고 술사들도 마찬가지로 점성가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이었는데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여기에 놓여져 있는 박수와 술객, 점쟁이, 갈대아 술사들은 그 당시에 어느 정도 관직에 이르렀던 지혜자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왕이 자기의 이러한 마음의 어지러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취하였습니까? 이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들에게 물어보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세상의 것들에서 답을 찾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연약한 저희들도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무릎 꿇고 기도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묻고 사람들에게 찾고 사람들에게 말하고 사람들에게 흘리고 이런 것들이 먼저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올바른 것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겁니다. 왜죠? 하나님 없이 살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먼저 묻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 하나님을 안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그러한 은혜의 모습이 흘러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먼저 나와 묻는 것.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에게 흘러나오는 어떤 마음의 어지러움, 그러한 번민들이 있다라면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좀 이것들을 자세히 생각해 보니까 왜 사람을 찾을까? 이것들을 또 들여다보이는 한 가지가 결국에 그가 가졌던 그의 번민, 그가 그렇게 번민하는 것을 그가 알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인간적인 욕심이라는 것이죠. 이것들을 알고자 하는 삼 절 말씀 볼까요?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그가 갖게 되는 번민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지극히 인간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인간적으로 그것들을 번민하였던 것. 그런데 그것을 알고자 하는 그 마음, 그 욕망, 근데 그것들 때문에 결국에 그가 사람을 찾게 되고 번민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에 인간의 욕망을 다스리지 못할 때, 나의, 나의 생각과 나의 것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가려고 하는 그것들을 내가 컨트롤하지 못할 때, 즉 하나님 안에서 이것들이 제어되지 않고 통제되지 아니할 때 우리는 이러한 실수들을 저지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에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우리는 무고한 피를 흘리는 다중인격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무고한 피를 흘리는 다중인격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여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오 절입니다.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아멘. 오늘 왕 앞에 나아가는 갈대아 술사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이 말씀에서 드러납니다. 우선 오 절 말씀 읽은 대로 보면 거의 느부갓네살 왕은 폭군입니다. 폭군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요. 너희들에게 내가 명령을 내렸으니까 너희가 내 꿈이 무엇인지 말하지 않고 그것을 해석해내지 못하면 나는 너희의 몸을 쪼갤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너희의 집을 아주 다 잿더미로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겁박합니다. 폭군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문제가 이들 간의 대화가 무엇이 문제인지 아십니까? 갈대아 술사들이 사 절에 부탁했잖아요. 그 꿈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꿈을 해석할 때 이게 정상적인 절차죠. 아니, 꿈을 말해줘야지 해석을 하죠. 그런데 꿈은 말해주지 않고선 너희가 내 명령에 따라 내 꿈이 무엇인지 말하고 그것을 해석하지 않으면 난 너희를 짓밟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이 몰상식한 인간, 이러한 모습의 사람이 바로 느부갓네살이었다는 것이죠. 또 느부갓네살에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또 육 절에 보면 상도 준다고 해요. 니네가 그것을 맞추면 너희에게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을 거야 라고 또 말합니다. 이게 뭐 다중인격이죠. 거기다가 팔 절 말씀 볼까요? 팔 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라. 아니, 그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종에게 그 왕의 꿈을 말씀하여 주세요라고 말하면 그것을 가지고 트집을 잡는 거예요. 너희가 조금이라도 시간을 끌려고 한다라고. 너희가 내가 명령한 것에 따라 내 꿈이 무엇인지 해석이 무엇인지를 바로 대답하면 되는데 니네가 살궁리하느라고 시간을 끄는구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의심도 많아요.
폭군이고 막무가내죠. 그 막무가내고 그 다음에 상도 준다고 하는 변덕도 있고 의심도 하고, 이것을 말해서 우리는 다중인격이다라고 이야기하죠. 다중인격. 느부갓네살이 가졌던 이 다중인격. 근데 이 다중인격이 어떤 일들을, 어떤 위기를 일으킵니까? 오늘 말씀을 잘 들여다보니까요, 이 다중인격 앞에서 처음에는 다중인격인지 모르고 당당하게 섰던 갈대아 술사들의 어떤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게 사 절에 나와 있었잖아요. 우리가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다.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다. 느껴지는 게 무엇입니까? 굉장히 당당하죠. 굉장히 과감하고 무언가 자신감이 차 있는 목소리로 이 사 절에서 이들이 말했어요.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변덕꾼에다가 폭군에다가 막무가내고 그냥 다중인격자 같은 의심도 많고 그런 모습의 사람인 거예요. 그랬던 그들의 태도가 십 절에 어떻게 바뀝니까? 십 절에 그들이 이렇게 말하죠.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을 자가 없나이다. 십일 절입니다. 왕께서 물으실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아멘. 이 세상에서는 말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고 그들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자신 있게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리라 외쳤던 자들이 그 다중인격, 그 다중인격자 앞에서 이렇게 변덕 부리는 그러한 왕 앞에서 이 세상에는 말할 사람이, 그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너무 어려워서 신이 아니면 알 수 없습니다. 그런 신, 신의 사람, 그런 신은 사람 중에 없습니다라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는 모든 지혜자들을, 온 땅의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하는 명령으로 십이 절에 선포됩니다. 결국에 어떻게 되었어요? 그가 가졌던 다중인격, 그러한 모습으로 무고한 피가 흘려지게 되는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의 모습 속에서는요, 다중인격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그 바벨론에 있었던 모든 주술사들, 모든 지혜자들이라 많은 사람들, 그들도 당당함 앞에 섰다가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고 변명하는 그런 모습들로 돌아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과 끝이 다른 거죠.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그들의 무능력이 드러났잖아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의 무능력이 드러났잖아요. 좀 전에 이걸 읽었던 십 절과 십일 절에 이 주술사들이, 그 당당했던 주술사들이요, 세상에 그, 그런 건, 그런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하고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들의 무능력함을 자기들 스스로 인정해 버렸잖아요. 아니 주술사고 박수고 술객이고 점성술사고 막 그런 사람들인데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간의 무능력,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은요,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그러한 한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없이 없는 자들의 마음에는 어떠한 것이 있습니까? 늘 자신의 계획이 채워져 있고요. 그 마음에 자신의 생각이 채워져 있고요. 늘 자신의 꿈이 그려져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늘 그런 것들이 채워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문제는 자신에게 채워진 꿈과 자신의 것들 때문에 늘 번뇌하고 번민합니다. 그 꿈의 길을 모르니까요. 불안한 거죠. 헷갈립니다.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자신의 것들을 다 비워내고 성령 충만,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보십시오. 하나님을 채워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것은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평안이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 우리 안에 평안이 몰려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영적인 진리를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여전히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옷을 입고 살아가는 척은 하면서도 그 안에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인생이 늘 좌충우돌 혼란스러운 겁니다. 복잡한 겁니다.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겁니다. 머리털이 빠지는 겁니다. 그러한 불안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 왜죠? 하나님 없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웠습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은 번민하는 것들, 자신이 쫓는 허영, 허영감, 자신의 생각들, 자신의 마음의 것들, 자신의 꿈, 그것들 때문에 늘 번민하고 불면증을 앓고 그 질병에 시달리, 시달리며 살아간다라는 것. 그래서 마음에 어지러움이 있다라는 것들. 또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을 의지하여 사람들을 찾는 것. 그러한 모습들. 그러한 모습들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불안한 미래 가운데서 그것 때문에 자꾸만 사람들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것들이 드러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에 어떻게 해요? 무고한 피를 흘리게 되는 다중인격이 드러난다라는 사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합니까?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욥기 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 나귀 새끼 같으니라. 아멘. 이 인간의 허망함, 욕심, 그 욕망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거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생각하나 다 들여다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너가 하나님 앞에 중심을 바로잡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가? 아니면 겉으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옷을 입은 척하고 살면서도 속내에서는 인간적인 욕망과 욕심, 자신의 원하는 것들 다 움켜잡으려는 그 어긋난 생각들 하고 살아가는지 하나님은 다 들여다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시잖아요. 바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평안을 누리는 그 인생이 되라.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인간적인 그러한 지혜, 잔머리, 그러한 생각들로 머리를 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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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보면 피곤합니다. 너무 힘들죠. 아이, 세상에 그거보다 힘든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게 나만 피곤하면 되는데 다른 사람까지도 피곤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는 하나님 중심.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동행할 때도 여러분들을 저를 바라보시면 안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저를 믿으시면 안 돼요. 저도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 하나님, 우리 훼잇빌한인장로교회는 온전히 그 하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만 중심에 가득 서는 그러한 거룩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관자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에 내가 번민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또 무고한 피를 흘리는 위기의 자리를 내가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의 어그러진 다중인격, 여기선 이 말하고 저기선 저 말하는 그 다중인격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